안녕하세요. 맛쟁이에요. 갓김치 넣어서 알싸하고 맛있는 오일파스타 만들게요. 파스타 면 삶기 먼저 하시는 거 아시죠? 커다란 냄비에 물 삼분의 일 넣고 소금은 반 큰술, 그리고 보글보글 끓여줄게요. 이렇게 끓이는 동안 우리는 다른 재료 준비할게요. 어, 먼저 오일 파스타니까 마늘이 필요하겠죠. 저는 이거 냉동 마늘 집에 있는 거 사용했는데 그냥 생마늘이면 약간 편 썰어도 되고요. 아니면 저처럼 그냥 통으로 사용해도 충분해요. 요 정도 한 주먹 마늘 준비하시고요. 넓은 팬에 이제 마늘 먼저 볶을게요. 지금 면 삶은 물 끓이는 동안 옆에서 하는 거예요. 마늘 넣고 올리브오일 삼분의 일 컵. 오일 파스타는 오일이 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올리브오일 사용하세요. 삼분의 일 컵 하고 중불에서 사 분 동안 볶을게요. 저는 통마늘 특히나 냉동이어서 조금 볶을 때 이렇게 기름에 많이 했는데 편마늘이신 분들은 얇기 때문에 그냥 팬에 두기만 해도 괜찮아요. 사 분 동안 볶는데 그 사이에 물이 끓었어요. 물 끓으면, 어, 파스타면 준비. 파스타는 한 주먹 일 인분, 많이 드시는 분은 조금 더 하시고 한 주먹 넣고 칠 분 동안 끓일게요. 어, 인덕션으로 바꾸는 게 너무 좋은 게 타이머가 개별로 다 돼서 이거 너무 좋아요. 칠 분 동안 타이머 해놓고 삶은 동안 저는 다시 마늘 볶고 있어요. 지금 마늘 지글지글, 마늘이 타면 안 되니까 지글지글 잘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갓김치 준비할 건데 저는 먹다가 좀 남은 갓김치가 있어서 한 주먹 준비했어요. 고춧가루 너무 많으면 좀 그러니까 물에 한 번만 헹궈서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기름에 바로 놓으면 좀 튀길까봐 저는 한쪽 이렇게 비스듬히 한 다음에 같이 기름에 넣어서 볶았어요. 이 분 동안 볶아주세요. 이때 또 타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볶으면 좋고요. 이게 지금 김치찌개인가 김치볶음인가 약간 이런 느낌 나야 돼요. 요 정도 된 게 맛있게 되는 거예요. 이 분 동안 이렇게 볶아서 갓김치가 살짝 이렇게 숨도 좀 죽고 마늘 볶았던 이 오일에 김치 맛이 살짝 이렇게 벨 수 있도록 이 분 볶은 다음에 전 토마토 한 컵 넣었어요. 혹시 없으면 생략 가능해요. 약간 상큼한 맛을 위해서 토마토 넣었는데 이게 또 별미예요. 우리 그 에그인헬에도 토마토 들어가고 감바스에도 들어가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. 토마토 넣어서 일 분 동안 볶을게요. 아마 이렇게 볶고 있다 보면 파스타면이 다 삶아졌을 거예요. 칠 분 다 돼서. 그러면 삶은 파스타면 이렇게 이동. 바로 옆에 놔뒀다가 이렇게 바로바로 그냥 건져주세요. 체에 넣고 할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면수 세 국자, 면수 중요한 거 아시죠? 일반 물 아니고 파스타 삶은 면, 약간 전분가루가 있어서 이게 좋아요. 면수 세 국자 넣어주세요. 혹시 더 걸쭉하게 이렇게 물 자박자박한 거 좋아하시면 한 국자 더 추가. 여기서 보글보글 사 분 동안 잘 섞어주면서 끓일게요. 파스타 면을 여기서 조금 더 끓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칠 분만 삶는 거거든요.
여기서 섞으면서 볶아주세요. 약간 자작자작 이렇게 살짝 물기가 줄어들면 이제 완성된 거예요. 일부러 갓김치 넣었기 때문에 매운 고추 그런 거 안 넣었어요. 자, 이제 플레이팅. 젓가락 넣고 돌돌돌돌 면만 말아주세요. 너무 음, 어렵지 않게 그냥 슬슬슬슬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면은 한쪽에 놓고 토핑은 반대쪽에 놓을게요. 좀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게. 우리 파스타집 레스토랑 가면 이렇게 많이 하죠? 이렇게 해서 놓은 다음에 살짝 예쁘게 데코는 정리하고요. 위에 소금 후추 안 뿌려도 이미 갓김치 때문에 간이 딱 좋아요. 요렇게. 이거 진짜 맛있을까 싶죠? 오일 파스타 중에 이게 최고예요. 고기 들어간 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 한국인 입맛에 딱! 그러면 맛있게 드세요. 지금까지 맛쟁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